스트레스에 항상 뻐근한 뒷목, 피곤에 뭉쳐있는 어깨, 조금만 사용해도 시큰시큰한 발목, 하루 종일 서있고 걸어 퉁퉁 부은 종아리와 발, 이제 시원하게 팍팍 풀어주십시오. 뒷목을 꾹꾹 눌러주는 듯 시원하게, 어깨를 꾹꾹 주무르듯 시원시원, 등과 허리를 두드리듯 강하게, 팔뚝을 시원하게, 뭉친 다리를 꽉꽉 주물러주는 효과. 여기 시원 팍팍만의 넓고 큰 발 전용 마사지기까지 더 인체 축소판 발을 집중 공략. 발, 발목, 종아리까지 파워풀한 힘. 정통 발 마사지의 느낌 재현. 전신 어디나 초강력 파워풀 안마 시원 팍팍.
미세전류 EMS가 수축 이완의 원리로 속까지 강하게 마사지해주니까 진짜 진짜 시원합니다. 전문가가 손으로 수타로 꾹꾹 누르고 두드리고 주무르는 마사지의 느낌 그대로 정말 받고 나서 잠이 스르르 올 정도입니다.
속 근육까지 치고 들어가는 과학적인 미세전류 EMS의 수축 이완 원리. 더 이상 힘들이지 마세요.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저절로 두드림, 주무름, 다이나믹하게.
<laughs> 아이고, 웬일이래.
우와.
<laughs> 아우, 시원하다.
무려 15단계 정밀 강도 조절 기능. 아빠는 세게, 할머니는 중간, 엄마는 약하게. 온 가족 다 나에게 맞게 조절 사용. 붙이면 금방 떨어지는 마사지기 NO! 두껍고 쫀쫀한 겔 패드로 붙이면 떨어지지 않고 강력하게. 사용 후 물로 씻어서 보관대에 붙여두면 계속해서 사용 가능. 언제 어디서나 오케이. 발 패드는 매끈한 패드형이라 사용도 간편, 보관도 간편. 갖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나 전신 안마 제대로 받아보세요. 초슬림, 초경량, 초파워. 천하장사처럼 근육 속속들이 파워풀하게 쳐주는 EMS 안마. 그래서 이름도 시원 팍팍. 무려 바디 패드가 3개, 3개 더, 총 6개. 제여기 바디 패드 보관대, 충전 케이블, 여기 전용 발패드까지 더, 총 10종. 이 모두가 초폭탄가 79,800원, 한 달 26,600원.
직접 안마 받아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손으로 꽉꽉 주물러주는 주무름, 탕탕탕 쳐주는 두드림, 살살살 풀어주는 모드와 다양하게 마사지해주니까 진짜 손 마사지가 부럽지 않습니다.
첫째, 바디부터 발까지 전신 손 마사지 재현. 항상 뻐근한 뒷목, 피곤해 뭉쳐있는 어깨, 시큰시큰한 발목, 퉁퉁 부은 종아리와 발, 이제 시원하게 팍팍 풀어주십시오. 뒷목을 꾹꾹 눌러주는 듯 시원하게, 어깨를 꾹꾹 주무르듯 시원시원, 등과 허리를 두드리듯 강하게, 팔뚝을 시원하게, 뭉친 다리를 꽉꽉 주물러주는 효과, 속 근육까지 치고 들어가는 과학적인 미세전류 EMS의 수축 이완 원리. 여기에 시원 팍팍만의 넓고 큰 발 전용 마사지기까지 더 인체 축소판 발을 집중 공략. 발, 발목, 종아리까지 파워풀한 힘. 둘째, 깊숙이 속까지 쳐주는 EMS 마사지. 덩치 크고 전기가 필요한 마사지기 아닙니다. 초슬림, 초경량, 초파워, 간단한 충전. 미세전류 EMS의 수축 이완 원리로 근육 속속들이 미친듯이 떨리는 강력한 자극. 속속들이 더욱 깊게 깊게. 그래서 이름도 시원팍팍.
우와. 아, 시원하다.
이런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항상 피곤하고 힘들었던 직장인도, 늘 피로했던 어르신, 오래 걷고 서 있는 분, 비싼 마사지샵 가고 싶던 초보도 언제 어디서나 시원하게 팍팍! 초슬림, 초경량, 초파워, 천하장사처럼 근육 속속들이 파워풀하게 쳐주는 EMS 안마. 그래서 이름도 시원 팍팍! 까사앤지오 EMS 마사지기. 무려 바디 패드가 3개, 3개 더, 총 6개. 제어기, 바디 패드 보관대, 충전 케이블, 여기 전용 발패드까지 더, 총 10종. 이 모두가 초폭탄가 79,800원, 한 달 26,600원. 직접 안마 받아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스트레스에 항상 뻐근한 뒷목, 피곤해 뭉쳐있는 어깨, 조금만 사용해도 시큰시큰한 발목, 하루 종일 서있고 걸어 퉁퉁 부은 종아리와 발, 이제 시원하게 팍팍 풀어주십시오. 뒷목을 꾹꾹 눌러주는 듯 시원하게, 어깨를 꾹꾹 주무르듯 시원시원, 등과 허리를 두드리듯 강하게, 팔뚝을 시원하게, 뭉친 다리를 꽉꽉 주물러주는 효과. 여기 시원 팍팍만의 넓고 큰 발 전용 마사지기까지 더! 인체 축소판 발을 집중 공략! 발, 발목, 종아리까지 파워풀한 힘! 정통 발 마사지의 느낌 재현! 전신 어디나 초강력 파워풀 안마 시원 팍팍! 이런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항상 피곤하고 힘들었던 직장인도, 늘 피로했던 어르신, 오래 걷고 서 있는 분, 비싼 마사지샵 가고 싶던 초보도 언제 어디서나 시원하게 팍팍! 초슬림, 초경량, 초파워! 천하장사처럼 근육 속속들이 파워풀하게 쳐주는 EMS 안마! 그래서 이름도 시원 팍팍! 무려 바디 패드가 3개, 3개 더! 총 6개! 제어기, 바디 패드 보관대, 충전 케이블, 여기 전용 발패드까지 더! 총 10종! 이 모두가 초폭탄가 79,800원, 한 달 26,600원. 직접 안마 받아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